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전날 미국 증시는 7월 서비스업 구매관리지수, 자, 7월 서비스가 중요합니다. 서비스업 구매관리지수가 PMI죠. 요거 PMI가 50.1을 기록을 했다라고 발표가 나오면서 미국 3대 지수 하락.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미국에서의 서비스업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경제의 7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서비스업이 핵심의 축이다. 자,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요게 떨어졌기 때문에 악재가 좀 나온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한국 증시는 어떻습니까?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이 마이너스에서 수급을 끌어올리고 있다. 자, 어떻게? 기관들의 매수세 때문에. 자, 그러면 살짝 추세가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바로 미투온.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항상 조정이 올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 추세가 꺾이지 않은 조정은 뭡니까? 바로 매수 타점이다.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투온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그간 이슈 중심에 있는 관세 관련, 관세, 조선, 반도체, 바이오, 그리고 요즘에 추세 전환이 나온 2차전지, 거기에다가 AI까지. 자, 요렇게 단기 급등 나올 종목들, 개미털기 구간에, 자, 요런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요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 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반도체라던가 2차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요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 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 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찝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은 뭐 달러, 뭐 유로 같은 뭐 법정 화폐나 금, 기타 자금, 자산의 가치에 연동돼서 가격 변동성이 거의 없도록 설계된 디지털 화폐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일반적으로 한 개의 스테이블 코인은요, 1달러, 한 개의 스테이블 코인은 1달러처럼 고정된 자산과 1대1로 연동이 돼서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등 기존 암호화폐의 큰 가격 변동 위험을 줄이고자 만들어진 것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제야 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슈가 나오고 있지만 일찍이 미국이나 뭐 유럽, 뭐 일본 등등 뭐 주요국들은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시장 안정성과 산업 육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한국 어떻습니까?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 이후에 2단계 입법, <clears throat> 이 2단계 입법 논의가 급물살을 타면서 통화주권 수호와 디지털 금융 혁신 사이에서 중대한 정책적 기로에 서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미국은요, 이게 그거예요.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요게 필요하다라고 얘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달러 유지를 위해서, 달러 패권을 위해서. 자, 달러 연도 스테이블 코인 육성에 적극적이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미국은요, Genius Act, 자, 지니어스 법안이 상하위, 상하원 모두 통과가 된 만큼 의무화에 속도를 내고 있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시선으로 딱 보면은, 자, 미국, 유럽, 일본 하고 있고, 한국도 이번 대통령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언급을 한 만큼 이슈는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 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한 미국에서도 달러 패권이다. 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 달러 패권이라는 명문 하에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미국에서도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건 있는데 저는 요 리스크가 있어요. 요거는 왜냐면은 비트코인과 비슷해요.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일단 시행을 해봐야 된다라는 목소리도 높은 만큼 전 세계적으로 이슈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관련주들은 어떻습니까? 널뛰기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널뛰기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바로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투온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히 좀 거놨어요. 야, 이게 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15일선을 주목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15일선에서 뚫고 올라오는 장대 양봉 자리다. 자, 이 자리가 바로 기준점이 됩니다. 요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자, 보면은 여기 나오고요, 여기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해요. 왜냐하면 15일선을 뚫어줘야 일단 기본적으로 추세가 전환이 된다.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요거 무너지지 않는 한에서는 요 15일선 무너지더라도 들어가도 문제가 없다. 그 다음에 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초가 여기 있잖아요. 요 자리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자, 요거 보세요. 여기서 올라왔잖아요. 근데 요 자리 있죠. 요 자리가 지금 딱 유지가 됐었다가 갑자기 확 무너져요. 이러면은 던져야 됩니다. 이러면 던져야 돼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여기서는 지금 그나마 여기까지밖에 안 떨어져서 다행이지만 여기서 무너지면 쭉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미투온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엮여 있지만 이거 대장주는 아닙니다. 대장주는 아니다. 제가 왜 대장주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뭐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근데 얘보다 더 많이 오른 대장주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다 한 가지 더, 바로 금맥 차트에서 세력들의 신호가 안 보여요. 신호가 안 보인다. 아쉽지만 안 보여요. 대신에 이 금맥 차트에서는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이 나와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이 어디냐면 바로 요런 구간이거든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을 찍어주는 요 구간, 그리고 요 구간, 그리고 여기, 여기, 요렇게. 그러니까 요런 구간에서는 뭐가 나오느냐? 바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단기 급등, 단기 급등 자리거든요. 여기가. 이런 자리들이 단기 급등 자리다. 자, 보시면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오고요. 여기서 찍고 바로 올라오는 모습 보였고, 여기서 찍고 올라오다가 터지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니까 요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금맥 차트에서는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을 알려준다. 그리고 이제는 뭐가 중요하냐면 차트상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면 딱 이렇게 그냥 이렇게 크게 한번 거볼게요. 어떻습니까? 여기 좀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좋지만 얘가 여기서 내려오면서 여기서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 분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신에 요거 뚫어주면 크게 갑니다. 요거 뚫어주면 크게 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미투온 여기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차트 분석을 넣어놨거든요. 차트 분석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뭘 하시면 됩니까? 바로 이거 보시고 수익 극대화를 시키시면 돼요. 자, 수익 극대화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팔아라. 그러니까 바닥에서 잘 사서 위에서 팔면 된다. 요게 딱 수익 극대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 기준점을 제가 잡아드리겠다라는 거예요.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자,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그러면 매수해도 되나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 많으세요. 여기서 바로 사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박스권 같이 생긴 요 구간에서 요 라인 밑으로 가면 안 된다. 대신에 이 위에서 내려올 때 매수가 들어가 줘야 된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타이밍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자, 바닥에서 잡는 타이밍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 잡아주는 타이밍, 그러니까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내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거기에다가 이 미투온 AI로 분석한 자료들까지 제가 여기 핵심 전략 리포트에 넣어놨으니까 여기 제 연락처, 자, 010-5759-9040이다. 제 핸드폰 번호로 미투 또는 미투온 요렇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미투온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